딩동딩동댕. 와우! 우리는 말이야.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 친구들이 좋아 좋아. 언제나 함께 하리 하리. 딩동딩동 딩동댕. 매일매일 재밌어. 매일매일 신나지. 매일매일 기다려. 딩동댕 유치원. 예! 내 이름이 뭘까?
어, 어? 어, 이게 무슨 냄새지? 어, 빵 냄새 같은데? 어,
어?
아, 이 빵 냄새는 그냥 빵이 아니지. <laughs> 바로바로 팥! 팥! 단팥 듬뿍 들어간 붕어빵이라고.
어, 아닌데. 이거는 아무것도 안 넣었지만 씹을수록 고소한 통밀빵 냄새 같은데?
아휴, 진짜. 아니, 네 코가 뭘 안다고 그래? <laughs> 내 코는 개코거든.
얘들아,
아,
빵 먹자.
우와,
우후. 자, 이건
네, 네, 알아요, 딩동쌤. 이 빵은 바로바로 붕어빵이죠?
아닌데 아무것도 넣지 않았지만 씹을수록 고소한 통밀빵인데.
아,
맞췄다!
우와. 하리코가 맞췄네.
그럼 그럼.
<laughs>
어, 어, 어,
오, 오, 오.
어, 댕구!
어.
아니, 댕구가 왜 저러는 거야? 어?
음.
사랑해요, 딩동쌤.
음,
어, 잘 먹겠습니다. 어, 어,
어, 잠깐!
오, 오.
그런데 하늘이하고 마리가 안 보인다.
어,
우리 이따가 다 같이 모였을 때 같이 먹는 게 어때? 그동안 선생님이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줄게.
우와, 좋아요.
어, 네, 저도요.
좋아? <laughs>
오늘은 어느 나라 이야기예요?
음, 글쎄. 그럼 지금부터
모두 같이 떠나자 이야기 속으로.
이야기 속으로 딩동
딩동
오늘의 이야기 나라는 독일. 독일에서는 밀이 아주 잘 자라요. 밀알은 밀가루로 만들어서 빵을 구워 밥처럼 먹고, 줄기인 지푸라기는 엮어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죠. 오늘의 이야기엔 바로 이 지푸라기가 나온답니다. 딩동! 옛날 독일 어느 마을에 밀가루 장수가 딸과 함께 살고 있었대.
아,
그런데 이 밀가루 장수는 장난치는 걸 좋아했나 봐. 아주 이상한 노래를 만들어서 막 불렀대.
어, 어떤 노래요?
들어볼까?
음,
내 딸은요, 지푸라기 가지고서 금실을 만들죠. 지푸라기 가지고서 금실을 만들죠.
지푸라기로 금실을요? 진짜요?
아이, 설마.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.
어,
그냥 꾸며낸 거죠?
맞아. 그런데 마침 욕심 많은 임금님이 근처를 지나가다가 이 노래를 듣고 만 거야.
아,
그래서 임금님은 밀가루 장수의 딸을 궁궐로 데려가서 지푸라기가 가득 찬 방에 가뒀어.
아, 설마 지푸라기로 금실을 만들라고요?
그래, 바로 그거야.
어, 못 만들면요.
큰 벌을 내리겠다고 한 거지.
아, 어, 얼마나 무서웠을까.
배도 고팠겠지, 나처럼.
음.
그때 이 밀가루 장수의 딸 앞에 아주 작은 사람이 나타난 거야.
어, 아, 작은 사람이요?
작은 사람이요?
나는 나는 할 수 있지, 뭐든지 다 할 수 있지. 하하 흐흐 히히 흐히히.
어? 정말이야? 그럼 날 좀 도와줄래? 이 반지를 줄게. 제발.
어, 반지? 오, 좋아. 그럼 시작해볼까? 바시락 바시락 부시락 부시락. 짜잔!
어, 지푸라기가 금실로 변했네. <laughs> 만세!
아, 다행이다. 어, 그래서 밀가루 장수 딸은 집으로 돌아갔죠?
아니.
어, 왜요?
말했잖아. 임금님은 욕심쟁이였어. 이번엔 딸을 훨씬 더 큰 방에 가두고 지푸라기도 꽉 채웠어.
아,
아, 임금님 너무해!
음, 어, 어떡하지?
그치?
어, 그 작은 사람이 또 도와주러 오면 좋을 텐데.
그래, 맞아. 과연 또 왔을까?
제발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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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어, 두구두구두구두구.
왔어!
와!
그런데 이번엔 반지 말고 좀 특별한 걸 달라는 거야.
오,
살아있는 거, 아주 귀여운 거.
살아있는 거? 아주 귀여운 거? 아, 그럼 나?
뿌이, 뿌이, 뿌이. 어,
댕구야, 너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오늘따라 댕구가 왜 저러죠?
음.
자, 아무튼 작은 사람이 달라고 한 건 바로 아기였어.
아기요?
아기요?
어,
어,
응애, 응애, 그 아기요?
그래. 밀가루 장수 딸은 나중에 아기를 낳으면 꼭 주겠다고 약속했지.
어,
우와, 안 돼!
안 돼.
<laughs> 이번에도 작은 사람이 금실을 만들어줬고 밀가루 장수 딸은 딴딴따단 임금님과 결혼을 했어. 그리고
어, 어, 어,
까꿍, 까꿍.
와,
<laughs>
어머나!
와.
우와, 예쁜 아기가 태어났어요.
어, 어, 잠깐. 그렇다면, 어, 어, 어,
어,
자, 나왔어.
어,
우리 약속은 기억하겠지? 아기는 이제 내 거야. 이리 줘.
안 돼!
어이, 저리 가! 아기는 안 돼!
그래, 대신 내가 제일 아끼는 책 줄게, 어? 제발!
아.